다은 씨는 일단, 일단 천천히 따라가봐. 볼게요. 숙제 안 한 건방진 인간들 때문에 풀어주기 좀 얄미운데 일단 질문이 나왔으니까.
저는 그냥 앞에서부터 풀고 저건 다시 풀게요.
아, 그럴래요? 근데 이거 아, 진짜 좀 다른 범위인데 괜찮겠어? 알겠어요. 어, 뭐야. 일단은 이십사 쪽에 십 번이요. 문제가 좀 애매하게 생겼어요. 지금 선생님이 점선으로 그려야 되는데 그냥 실선으로 그릴게요. 여기 보니까 삼각뿔이 하나 주어져 있고 이 삼각뿔을 잘 보시면 우리가 좋아하는 각, 특수각을 갖고 있는 삼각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줘야 돼요. 일단 주어진 각을 좀 잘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주어진 변의 길이도 좀 잘 체크하세요. 저기 직각인데 다 지금 다 세 모서리가 각각 직각인데 그냥 표시는 일단 안 했어요. 문제에서 이 삼각뿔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네. 얘들아, 뿔의 부피를 구하려면 결국에 밑넓이와 높이를 구한 다음에 곱해서 삼분의 일마저 곱해주면 이제 뿔의 부피가 되죠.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요 밑넓이를 알아야 돼요. 즉, 이 삼각형 비오씨의 넓이를 일단 구해야 하고, 그리고 이제 이 밑면과 수직으로 돼 있는 모서리 보여요. 에이오라고 해서 높이죠. 그러면 이제 이 높이를 구한 다음에 곱해서 삼분의 일까지 곱해주면 이제 뿔의 부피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 왼쪽 삼각형 에이비오를 보시면 사십오 도고 여기 직각이야. 즉, 직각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는 몇 대 몇 대 몇을 사용하면 되냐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사용하면 되지. 그러면 이제 이 길이가 같은 두 변이 비오, 에이오 이렇게 두 선분의 길이가 같을 텐데, 그러면 바로 이제 이 높이가 나오게 되네요. 이 높이는 길이가 같아야 돼. 삼 루트 삼 센티미터가 되고, 그리고 이제 이제 밑변을 우리가 밑, 밑면에 있는 것을 다 찾아볼게요. 여기도 마침 착하게도 이제 특수각이 주어져 있습니다. 구십 도고요, 삼십 도예요. 그러면 각 오비씨가 육십 도가 돼서 일 대 이 대 루트 삼을 쓸 수 있는 삼각형이 생긴단 말이야. 그럼 이제 그걸 사용할 거야. 그러면 시연아, 여기 삼 루트 삼이거든? 그러면 A에서, O에서 C까지 길이 어떻게 될까? 오씨 길이.
몇시요?
어, 저 길이비가 뭐였는지 잘 생각해서 찾아보세요. 너 안, 안 씹었지, 미친.
몇 대 몇의 관계야? 일 대 몇의 관계야?
이 루트 삼.
이는 빗변이지. 루트 삼의 관계지. 그럼 삼 루트 삼에다가 루트 삼 곱해요. 얼마지?
어, 뭐야?
구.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선분 오씨 길이는 구 센티미터가 돼요. 그럼 얘들아 이제 이 밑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형태, 그리고 이제 높이도 나와 있는 형태니까 이 삼각뿔의 부피를 구할게요. 삼 루트 삼 곱하기 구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한 게 밑면의 넓이고, 이 밑면의 넓이에다가 높이 삼 루트 삼을 곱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뿔이니까 이 부피가 삼분의 일이 된다라는 걸 이용해서 계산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문제에서 답이 이제 보기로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계산을 해야 되는 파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직접 계산해서 단위까지 써주세요. 단위까지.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로 계산해보세요. 이 부분은. 아, 이거 정성 귀찮나? 아, 그림 너무 짜치게 작게 그렸다. 조수민 있었으면 백 퍼센트 시끄러웠어. 아, 이거 십일 번 약간 그림 마음에 안 드는데 어쩔 수 없어요. 다시 그리기 귀찮아서. 십 번은 계산해야 돼. 계산해서 단위까지 적어주시고 답은 유리수로 나옵니다. 계산 잘 했으면 유리수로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 넘어가면요. 십일 번에 삼각형 오에이에이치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이것도 문제 착하다. 육십 도가 나와 있어요. 참 육십 도, 여기가 육십 도네? 문제 졸라 착해. 육십 도라는 각이 나왔으니까 이제 특수각을 써먹으면 돼요. 어디서 특수각을 갖는 삼각형이 나오냐면 삼각형 그려봐. 오에이에이치 잘 보세요. 오에이에이치.
너희 책에서 오에이에이치 보이니? 이 삼각형 딱 잡아보면 이제 구십 도 직각삼각형이고 한 각이 육십 도가 되니까 또 다른 각이 삼십 도가 되면서 삼십, 육십, 구십 도의 이 직각삼각형의 길이비를 활용할 수 있는 형태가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냐면 팔 센티미터라는 밑면의 한 변의 길이만 알아요. 그럼 너네 이걸 모르거든 지금? 오에이 길이도 당장은 모르고요. 오에이치 길이도 당장은 모르는데 에이에이치 길이도 모르지만 우리가 여기 있는 삼각형을 이용하면 나름 구할 수는 있어요. 밑에 있는 삼각형의 정체가 지금 눕혀져 있어서 잘 생각 못했을 수 있겠지만 얘가 정사각형에서 대각선을 그은 거라서 직각이등변 삼각형이 돼. 이렇게 직각이등변 삼각형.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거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러면 얘는 에이씨 길이 어떻게 돼?
팔
끝이요?
루트 이.
그치. 팔 루트 이 센티미터가 돼요. 근데 지금 이제 각뿔의 꼭지점에서 수선을 떨궈서 즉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중간에 도달했어. 그러면 이 에이에이치 길이는 반띵이 되겠지. 팔 루트 이의 반띵이 돼요. 사 루트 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 주황색 삼각형을 조금 더 주목해볼게요. 저 새끼를 잘 보이게 옆에다가 이렇게 다시 그려볼게. 제 우리가 좋아하는 삼각형이야. 육십 도, 삼십 도, 구십 도를 내각으로 갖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상황. 여기서 지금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한 게 사 루트 이라는 거잖아. 우리 뭐 구해야 되냐면 이 삼각뿔에서 둘레의 길이 구해야 하니까 세변의 길이 다 알아야 돼요. 이거 쓰면 되지. 일 대 이 대 루트 삼. 그러면 깜짝이야. 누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선생님의 모습이 거울에 비친 거였어요. 그러면 일 대 일 대 이 대야. 이 대. 그럼 여기 길이 도현 어떻게 돼? 오에이치 길이?
어, 팔 루트 이.
에, 팔 루트 이요. 그리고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다가 루트 삼 곱하면 돼. 루트 삼 곱하면 얼마냐면 사 루트 육. 근호 안에서 곱셈을 하지. 그럼 이렇게 나오니까 이 둘레의 길이 나타낼 수 있죠. 당연히 덧셈 할 때는 근호 안에서 계산 못해. 너네 이엑스랑 삼엑스 더하지 못하듯이 그렇게 계산 못해요. 그러면 팔 루트 이랑 사 루트 이랑 사 루트 육을 더하면 주하는 어떻게 될까?
십이 루트 이 플러스 사 루트 이.
그치. 이렇게 해서 둘레의 길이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특수각을 갖는 삼각형을 잘 찾아주시면 길이비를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근데 십팔 번은 난이도가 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할게요. 십팔 번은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인데 십사 도라고 해서 좀 재수없는 각이 나왔어. 뭔가 삼십, 사십오, 육십이 아니라서 좀 재수없어요. 근데 사인 십사 도를 계산하라 라고 돼 있으니까 이제 그걸 활용하는 거야.
문제를 보시면요. 자동차가 A 지점을 출발하여 A 지점보다 육십 미터 낮은 C 지점까지 시속 삼십육 킬로미터로 이동한대요. 아, 자동차의 시속은요, 삼십육 킬로미터래. 그때 문제에서 걸리는 시간은 몇 초냐라고 했는데 너네 거속시에서 시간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하시나요? 시연아, 시간 어떻게 구해? 아, 잘했습니다. 시간은 속력분의 어이구, 거리가 되기 때문에 이제 속력은 나와 있고요. 시속 삼십육 킬로미터, 거리만 구하면 돼. 에이씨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죠. 근데 조심할 점, 여기 육십 미터라고 해서 단위가 지금 미터인데 시속에 나와 있는 거는 킬로미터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터로 바꿔주는 걸 먼저 해줘야겠어. 미터로 바꿉시다. 혹은 육십 미터를 소수점으로 해서 킬로미터로 바꿔도 되는데 한번 바꿔볼게요. 시속, 얘들아, 킬로미터 미터로 바꾸려면 영 몇 개 붙이지? 생각해봐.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꾸려면 영을 영 몇 개 붙여요?
킬로미터 세 개.
그치, 영 세 개 붙여야 돼. 시속 삼만 육천 미터고요. 근데 이제 문제를 보시면 몇 초냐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 시속을 혹시 초속으로 바꿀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이거 너네? 이거 시속 초속으로 바꾸기 할 수 있어요?
육십 곱하면 되죠.
육십을 곱할까 나눌까?
음, 곱해요.
응.
나눠야죠.
그치. 시속이라는 게 뭔 뜻이냐면 한 시간당이라는 뜻이야.
시간당
육십 분당. 육십 분에 삼만 육천 미터를 간다는 거니까 일 분, 분속으로 먼저 바꿀게요. 일 단계 분속으로 바꿉니다. 일 분에는 육십으로 나눠야 되죠. 이게 육십 분 동안 가는 거니까. 육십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뭐야, 왜 계산 못해?
육십으로 나누면요.
네.
어, 저거 육백. 육백이요.
육백 미터가 되고, 다시 한번 이제 분속을 초속으로 바꿔야 돼. 이 분속이라는 거는 육십 초당 육백 미터 간다는 건데 초속은 일 초당 얼마나 가냐라는 거기 때문에 일 초로 바꾸려면 육십으로 또 나눠줘야 돼요. 또 육십으로 나눌게요. 즉 여기서부터 삼천육백으로 나눴어도 돼. 그러면 이제 초속으로 바꿀 거야. 육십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십.
초속 십 미터. 결국에는 일 초에 십 미터 가는 거예요. 일 초에 십 미터. 속력은 그럼 초속 십이야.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되냐면 이 거리를 구하면 돼요. A에서 C까지의 거리. 근데 혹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생각나나 안 나나? 이거 안 날까봐 한 번만 더 얘기할게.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중요한 원리가 하나 있었는데 뭐였냐면 구하는 변이 있어요. 자리가 없어서 여기 밑에다 할게요. 우리가 어떤 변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 다은 씨 이거 잠깐 같이 볼래?
예.
요 원리 알면 이 뒤에 문제 되게 편하게 풀려서.
예.
구하려는 변이 있어요.
예.
근데 딴 게 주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주어진 변에다가 분수를 곱하는데 일단 주어진 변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구하려는 변, 구하는 변을 이렇게 곱해주면 되죠. 구하는 변이 나오죠.
예.
근데 이 뒷부분이 분수로 나왔어. 삼각비는 전부 다 분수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 부분을 삼각비로 바꾸자라고 했었어요. 삼각비로 바꾸자. 이 원리를 활용해서 이 에이씨 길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시연아 에이씨 구할 거야. 근데 주어진 건 어디가 주어져 있어?
네?
어디가 주어져 있냐고 이 문제에서. 변 뭐가 주어져 있어?
A
에이비가 주어져 있지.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분의 에이씨를 할 건데 이제 에이비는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넣습니다. 육십. 에이비분의 에이씨가, 에이비분의 에이씨가 이 십사 도라는 기준각 입장에서 무슨 삼각비일까? 에이비분의 에이씨면은 높이분의 빗변이거든? 주하나, 높이분의 빗변이라는 삼각비 배웠어, 안 배웠어?
플러스 아, 아, 사, 아 사인분의 일.
공식적으로는 안 배웠는데 뭐라고 배웠죠? 사인분의 일이라고, 사인의 역수라고 배웠지. 왜냐면 사인이 빗변분의 높이니까 높이분의 빗변을 하는 거는 사인의 역수다라고 배웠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사인 십사분의 일이 돼요. 이렇게 역수로 나올 수도 있었어요. 그럼 이걸로 이제 에이씨 길이를 구합시다. 문제에 나왔어요. 사인 십사 도는 영 점 이사래요. 영 점 이사. 대입해서 계산해보세요. 분수로 바꾸는 게 역수 하긴 편할 거야. 자리가 없어서 이제 마지막 여기 지우고 할게요.
그래서 에이씨 길이가 몇이에요?
그러면 사인 십사가 교, 책 있니? 십팔, 그러니까 이십오 쪽 봐봐요. 거기에 사인 십사가 영 점 이사야. 근데 우리 이거 이 원리를 활용했더니 사인 십사분의 일을 곱하잖아, 육십에다가.
예.
이거를 계산하면 나올 겁니다. 에이씨 길이가.
예.
어? 시연이 나온 것 같은데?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 해볼게요. 육십 곱하기 사인 이십사 도가 영 점 이사니까 백분의 이십사의 역수 이십사분의 백을 곱하면 되겠네요. 계산해볼게요. 육으로 나눌까? 육으로 나눌까요? 사로 또 나눌까요? 얼마 나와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미터. 에이씨 길이 이백오십 미터 나오네요. 이백오십 미터. 그럼 이제 뭐 하면 돼요? 시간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속력, 아까 구했던 초속, 속력분의 거리를 해주면 초속, 그러니까 몇 초 걸리는지가 나오겠지. 시연아 몇 초 나와?
네?
몇 초 나와?
일 초?
아니지. 문제에서 초속이 얼마였어? 아까 계산했을 때. 시속에서 쭉 내려온 거.
아, 이십오. 네?
초속이 몇이었어? 초속이 몇이었어?
십이요.
십이었지.
네.
속력분의 십분의 문제에서 구한 요 거리 얼마였어요? 내려간 거리.
이백오십.
이백오십. 얼마겠니?
이십오.
그치. 이십오 초겠지. 이십오 초. 예은이 어디서 막혔어? 된 거야?
응.
주한이 이거 나온 거야?
네.
도현이는?
나 됐어요.
원리를 저번 시간에 했던 원리를 좀 알아두세요. 주어진 변을 먼저 쓰고 주어진 변분에 구하는 변 이렇게 분수꼴로 표현하면 우리가 구하려는 변이 나오는데 그 분수꼴은 반드시 어떤 삼각비 또는 삼각비의 역수꼴로 바뀐다라고 했어요. 어, 선생님이 여기 이십육, 이십칠 쪽 숙제를 안 내줬어? 혹시 안 내줬나요?
네. 네.
뭐야, 졸라 친절하네? 생각했던 숙제가 아니네. 어쩔 수 없습니다. 더 내줄라 했는데 선생님 까먹었나 봐. 볼게요, 이제.
네.
시연 저 쓰잘데기 없는 낙서 지워야 돼. 나 오늘 공식이 좀 몇 개 등장할 건데 삼 그러면 이제 공식 몇 개 등장하면 삼각비가 끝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원으로 넘어가면 처음에 초반에는 한숨 돌려요. 원이 되게 쉬워 보여서. 근데 이제 후반이 어려워요. 원은. 앞에는 쉬운데 뒷부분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삼각비를 먼저 잘 해주시고, 왜냐면 삼각비를 쓸 테니까 뒤에서도. 그 다음에 이제 원으로 넘어갈게요. 일단은 문제 유형을 같이 보면서 좀 설명을 해줄게요. 이십육 쪽에
저도 해요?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육 쪽에 문제 유형이 뭐냐면 일반 삼각형의 변의 길이인데 제발 그 공식 외우지 마세요. 그 네모칸 안에 있는 공식 있지. 절대로 외우지 마시고 이거 외워봤자 완전 헷갈려요. 그래서 안 외우고 그럼 어떻게 푸는지를 생각해 볼게요. 일반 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구할 때는 무조건 직각삼각형을 만들기인데 보조선을 그려서 직각삼각형을 만듭니다. 자, 보조선 그려서 만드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각들이 있지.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런 애들이 나 생긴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그려줘야 돼. 그러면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이십 번이라고 해볼까? 네, 이십 번 먼저 보조선 그릴 사람 그리세요. 뭐야, 뽀스락대. 이 삼십 도가 보이지? 이 삼십 도를 살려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 돼. 뭐야, 이거 개매너 누구예요?
저거 삼성이에요.
삼성, 삼성 누구야?
저 아이폰이요.
아이폰이요.
저요.
주한이 아니야?
네. 아니 근데 저 전원이 안 꺼져요.
나
핸드폰이 고장나서.
무음 모드도 못해?
네.
예, 핸드폰 고장났어.
네, 터치가 안 돼요.
그 저거 계속 울리면 들, 듣고 있어야 돼, 우리?
네. 저거 핸드폰 아작나서 블랙 스크린 생기면 그 위부터 터치가
내라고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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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스크린 생겼어.
안 될걸.
저.
진짜?
예.
그 정도면 양반이네. 화면은 보이잖아.
갑자기 왜 단장을 해?
아니 머리를 야, 나 누구한테 아니 머리를 안 감았어.
응. 머리 안 감았는데 왜 떡이 안 찌지?
도연아.
우리 수민이는 떡이 왜 하루라만 안 감아도 지는데.
아니 수민이 그냥 안 감는데요.
하루가 아니야?
네.
일단 이십 번 볼게요. 저 삼십 도 보이나?
예.
이 삼십 도를 절대로 갈라주면 안 되고 저 삼십 도가 살아있는 어떤 이런 삼각형 만들 수 있을까요?
에이비에서 C로 내리면
어, 그치. 여기다가 수선을 그려본다면, 이렇게 수선을 그려본다면 어때요? 일 대 이 대 루트 삼 쓸 수 있는 삼각형 왼쪽에 생기죠.
예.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나머지 부분은 피타고라스 정리 활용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 길이를 다 한번 구해볼게요. 예은아, 씨에이치 길이 어떻게 구해?
피타고라스.
저거 보고 구해야지. 저거 보고 길이 얼마예요? 씨에이치 길이.
이 센티미터.
그치. 일 대 이라 했잖아. 일 대 이. 이 센티미터.
그리고 곱하기 루트 삼을 하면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나와요. 즉 에이에이치 길이 이 루트 삼 센티미터고 그럼 요 밑에 비에이치 길이 나오죠? 여기는 삼 루트 삼에서 이 루트 삼을 뺍니다. 그래서 루트 삼이 돼요. 왜 없어? 루트 삼 센티미터. 그럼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할 수 있지. 그래서 비씨 길이 구하는 거 가능하죠. 그러면 그렇게 해서 구해주면 돼요. 혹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뭐 나올까요?
루트 십이.
루트 루트 십?
십.
잠깐만. 루트 십?
아, 아니요.
아, 맞, 칠이다.
칠이요. 아닌가? 칠이요.
루트 칠이죠. 루트 칠 센티미터. 이거 더운 바람 나오지 뭔가? 루트 칠 센티미터라고 해서 비씨 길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비씨 길이를 구하는 거야. 보조선을 그려서. 그러면 너희 한번 조금만 더 난이도 높여서 연습해 볼게요. 이십사 번이요. 난이도 높였다고 하지만 괜찮아. 할 수 있어. 뭐 이십사 번 너무 쉬운 것 같아서 잘못 줬네.
그건 너무 선생님이신 것 같은데.
아, 뭔가 아쉽네요. 뜨거운 바람 나오는 것 같지?
아까 아랑쌤이 춥다고 하시길래.
도현이 잘 됐어?
네.
좋아요. 연필 안 빌려와? 빌려와.
연필이 없어요.
너 하도 잃어버려서 너한테 안 주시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까 주셨는데.
주셨는지 안 주셨는지 모르겠다고요?
저도 연필이 없어요.
네, 빌려와요. 안 되겠어요.
연필 없어요, 진짜. 제게 가져갔어.
너 선생님 연필 어제 가져가지 않았니?
네? 안 가져갔는데.
검은 색깔 연필 있잖아.
어, 수민이가 가져.
그니까 조수민이 가져갔잖아. 얘들아 이십사 번에 보조선 혹시 어디다 그렸나요? 육십 도 살려서 그렸어?
네. 와, 예.
그쵸?
이 육십 도가 살아있는, 즉 일 대 이 대 루트 삼을 쓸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그림을 그려줘야 될 것 같아요. 보조선을 그릴 때. 일단은 여기 육십 도. 뭐 육십 도스럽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도현이랑 답이 달라요.
그래요?
네.
보조선 한번 그려볼게요. 육십 도 이렇게 갈랐니? 혹시 B에서 수선 떨궈서?
예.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몇 대 몇 대 몇이냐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 쓸 수 있지.
네.
루트
짧은 쪽이 일이에요. 이고. 그러면 B에서, 어, 그치.
이 루트
저기 길이는 이 루트 오. 도현이 왜?
네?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부분 육 루트 오에서 이 루트 오 뺀 부분 나오죠?
네.
사 루트 오. 그리고 아직 루트 삼 안 썼어. 일 대 루트 삼이야. 이 주황색 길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십.
그치? 곱하기 루트 삼 하면 되죠? 이 루트 십오. 이제 얘들아 사 루트 오랑 이 루트 십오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에이비 길이 나오겠죠?
예.
사 루트 오 제곱해보자. 예은아 사 루트 오 제곱해봐.
여기서 갈린 것 같은데 도현이랑.
그러니까 사 루트 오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뭐야 이씨.
팔십오.
블루방 가버려. 사 제곱하고 루트 오 제곱하잖아.
네.
사 제곱이 얼마야?
십육.
루트 오 제곱하면 곱해요.
오. 팔십.
도현아 이 루트 십오 제곱하면 어떻게 돼?
이, 이 루트 십오 제곱하면요?
네.
그럼.